분류 반송기, 이른바 sorter에는 목적과 용도에 따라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작은 물건을 분류하는 sorter를 활용한 자동 분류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최근에는 납품까지의 리드 타임 단축이나 품질과 신선도 관리, 품절 방지, 그리고 재고 축소를 위한 단품 관리에 대한 요구가 높습니다. 그러나 piece 단위로 관리하는 작업 대부분은 노동 집약형이기 때문에 정확도나 작업 효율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에 분류 작업을 자동화하여 물류 생산성을 높이는 동시에 분류 정밀도도 향상할 수 있는 도구 감각의 piece 단위 자동 분류 시스템을 제안합니다.
Piece sorting system.
PAS란 piece 단위의 작은 상품을 점포별 또는 카테고리별로 분류하는 작업을 자동화하는 것으로 고성능의 piece sorter에 정보관리 시스템을 setup한 자기 완결형 낱개품 자동 분류 시스템입니다. 높은 분류 정밀도를 유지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소수 인원으로 운용하여 물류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으므로 보다 계획적인 센터 운영이 가능합니다. PAS는 아래와 같은 두 가지 작업 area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품을 싣기 위한 투입 area, 상품을 정확하고 확실하게 분류하는 slide chute 방식의 piece sorter, Auto Sorter Mini. 기계의 처리 능력은 1시간당 최대 7,000개입니다. Auto Sorter Mini로 분류한 상품을 작업자에게 운반하는 chute unit을 포함한 분류 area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보관리 시스템에는 출하 분류 또는 반품 분류를 위한 운용 소프트웨어가 미리 설치되어 있으며 작동 방식도 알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PAS 시리즈에는 AutoSorter Mini ASS를 기반으로 한 기본 타입 PAS1과 구르기 쉬운 원통형 화물도 확실하게 분류하는 AutoSorter Mini ASOS를 기반으로 한 응용 타입 PAS2가 있습니다. 그러면 PAS1을 중심으로 사용 순서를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관리 컴퓨터의 메뉴 화면에서 분류 지시 데이터를 수신합니다. 제어 컴퓨터의 메뉴 화면에서 작업 단위가 될 배치를 선택하고 배치 시작을 지시합니다. 투입 컴퓨터 화면을 3초 이상 터치하고 분류 화면에서 배치를 확인한 다음 운전 버튼을 누릅니다. 분류 지시 데이터에 따라 상품을 준비하고 투입 작업을 시작합니다. PAS1에서 확실하게 분류할 수 있는 상품의 최소 크기는 한 변의 길이가 55mm 이상인 물품입니다. 규정보다 작거나 잘 미끄러지지 않는 것, 끈 형태의 화물은 트레이에 넣어 이용해 주십시오. 상품의 바코드를 읽으면 데이터 입력이 완료됩니다. 컨베이어의 마커를 기준으로 상품끼리 붙지 않도록 올려놓습니다. 이미지 스캐너 자동 입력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는 바코드가 있는 면을 위로 하여 투입합니다. PAS2에서의 투입 작업도 PAS1과 같이 상품의 바코드를 읽습니다. 원통형 상품은 컨베이어 중앙의 구름 방지 가이드에 따라 올려놓습니다. PAS2에서 확실하게 분류할 수 있는 상품의 최소 크기는 길이 55mm 이상, 지름 20mm 이상인 화물입니다.
분류된 상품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고 정리하면서 박스에 넣습니다. 이상이 PAS의 작업 순서입니다. Chute unit에는 상품 형상이나 특성에 따라 크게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Steel sliding 타입 chute는 의류 제품이나 서적 등에 적합합니다. 벨트 컨베이어 타입 chute는 일용품이나 가전제품 등에 적합합니다. 미니 롤러 컨베이어 타입 chute는 식품이나 CD, DVD 등에 적합합니다. 그러면 PAS1, PAS2가 어떤 곳에서 활용되고 있는지 chute unit 타입별로 소개하겠습니다. Steel sliding 타입 chute의 적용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PAS1 steel sliding 타입 chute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1 steel sliding 타입 chute에 의한 주소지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1 steel sliding 타입 chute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1 steel sliding 타입 chute에 의한 카테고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1 Steel Sliding Type Chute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2 Steel Sliding Type Chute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1 Steel Sliding Type Chute에 의한 고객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1 Steel Sliding Type Chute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1 Steel Sliding Type Chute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벨트 컨베이어 타입 chute의 적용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PAS2 벨트 컨베이어 타입 chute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2 벨트 컨베이어 타입 슈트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1 벨트 컨베이어 타입 슈트에 의한 고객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2 벨트 컨베이어 타입 슈트에 의한 카테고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2 벨트 컨베이어 타입 슈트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2 벨트 컨베이어 타입 슈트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1 벨트 컨베이어 타입 슈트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2 벨트 컨베이어 타입 슈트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미니 롤러 컨베이어 타입 슈트의 적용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PAS1 미니 롤러 컨베이어 타입 슈트에 의한 카테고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1 미니 롤러 컨베이어 타입 슈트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1 미니 롤러 컨베이어 타입 슈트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1 미니 롤러 컨베이어 타입 슈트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PAS1 미니 롤러 컨베이어 타입 슈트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파스원 미니 롤러 컨베이어 타입 슈트에 의한 점포별 분류 사례입니다.
Maintenance service.
파스의 안정적인 가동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자 유지 보수 서비스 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가지 메뉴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예방 점검을 비롯하여 신속한 문제 해결까지 섬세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호쿠쇼는 이시카와현 가나자와시에 본사를 두고 인접한 하쿠산시에 최신 생산 설비를 갖춘 하쿠산 공장을 두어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믿을 만한 시스템을 개발하고 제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원순환형 사회로의 변화가 일어나는 가운데 정밀함과 신속함이 더욱 중요해진 현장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저희 호쿠쇼는 한 단계 높은 하드웨어 기술과 안전하고 쾌적한 작업 환경의 창조가 필요하다고 믿고 있습니다.
호쿠쇼는 PAS 시리즈를 시작으로 최적의 물품 반송을 창조한다는 이념 아래 사람과 환경에 이로운 친환경 시스템을 만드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